안녕하세요. 서주와인입니다. 오늘은 초급 삼 편 프랑스 와인의 포도 품종이 예, 유명한 이유에 대해서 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프랑스 와인의 기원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우선 로마 시대를 언급을 해야 합니다. 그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대부분의 지역은 그 로마 시대 로마군의 주둔지에 형성된 포도밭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곳이 대부분인데요. 음, 오랜 주둔 생활을 해야 하는 로마군에게 가장 중요한 물품은 식수였는데요. 엄청난 규모의 수도교를 짓기도 했지만 비교적 재배하기 쉬운 포도나무를 심고 와인을 만들어 이렇게 물과 섞어서 이렇게 보급품으로 지급을 했습니다. 어, 와인에 함유된 알코올이 식수로서의 보존성을 높여주고 적절한 알코올은 이제 전투 시에 사기를 높여주는 역할도 할 수 있었죠. 프랑스 와인 중에서 보르도 와인이 특별히 유명해진 이유는 포도 재배에 적합한 기후와 토양을 가진 그런 근본적인 이유도 있지만 지롱드 강이라는 이제 수송에 아주 그 편리한 예, 그런 자연적인 조건이 가장 또 큰 이유였습니다. 네, 이렇게 지롱드 강에서 그 수송이 아주 편리하다는 이점을 바탕으로 점차 보르도 와인 유럽 세계에 더 빨리 이렇게 널리 알려지게 됐는데요. 네, 그 보르도 와인이 본격적으로 고급화된 계기는 천팔백오십오 년 그 파리에서 열린 만국 박람회에서 그랑크루 체계를 이제 제정을 했기 때문인데요. 네, 이 이후로도 프랑스는 지역마다 다른 토착 품종을 법률로 엄격히 통제했기 때문에 어, 지역별 품종의 정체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음, 십구 세기 당시에는 네고시앙이라는, 지금도 이제 네고시앙을 통해서 거래가 되는데요. 음, 그러니까 샤토에서 바로 구매를 하고 싶어도 거래가 안 된다고 예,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오크통채로 이제 거래를 했었는데 그 병입을 하는 것도 네고시앙이 직접 병입을 해서 판매를 했기 때문에 음, 그때 당시에 이제 뭐 필록세라나 그 이제 여러 가지의 그 수요와 공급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네고시앙들이 이렇게 인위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위조 와인이 되는 거죠. 그런 위조 와인들이 이제 사회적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제도적으로 더욱 적극적으로 통제하기 위해서 천구백삼십오 년에 더욱 구체화된 이제 에이오씨 제도가 제정이 됩니다. 어, Appellation d'Origine Contrôlée라는 이제 약자인데요. 거기에 이제 그 오리진의 세부 지역명이 들어가면서 이제는 포도 품종을 따로 표기하지 않아도 어떤 품종으로 만들어졌는지 이제 알 수 있을 만큼, 어, 프랑스 와인은 지역별 토착 품종이 확실하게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하나 이제 또 유명한 와인이죠. 음, 이제 그 샤또 슈발블랑, 이제 생테밀리옹 쪽의 와인인데 그 appellation의 가운데 이제 보면 생테밀리옹 그랑크루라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슈발블랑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특수한 경우긴 한데요. 음, 물론 이제 생테밀리옹, 그 지롱드강의 이제 지류인, 네, 그 도르도뉴 강의 이제 그 강의 오른쪽에 있어서 보통 우아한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이 우아한 지역에서는 대부분 생테밀리옹과 포무롤 지역은 다 메를로 품종을 사용하는데, 이 슈발블랑은 물론 이제 특 A 등급, 지금으로 생테밀리옹 그랑크루 체계로는 특 A 등급에 해당하기도 하지만 가장 특수하게 그 보통은 이제 블렌딩이 아주 소량 쓰이는 그 까베르네 프랑이라는 품종이 있는데요. 유일하게 그 보르도에서는 그 까베르네 프랑을 네, 메인 품종으로, 그래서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까베르네 프랑을 메인 품종으로 쓰고 이제 메를로를 이제 블렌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이러한 아주 예외적인 와인을 제외하고서는 네, 대부분 이제 이 에이오씨의 그 표기만 봐도 어 이게 뽀이약 와인이야, 뭐 생테밀리옹 와인이야, 그러면 이제 강의 왼쪽 오른쪽에 있는지에 따라서 이제 품종의 비율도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배경으로 인해 신대륙 국가들이 이제 와인을 새로 만들 때 유명하고 정체성이 확실한 이제 프랑스 포도 품종을 우선적으로 이제 사용하게 됐고요. 레이블에 품종을 표기함으로써 소비자들은 신세계에서 새로운 와인이 만들어졌지만 그 품종을 봄으로써 어 이거 프랑스의 그 뭐 보르도 품종이네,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네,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와인이지만 어떠한 스타일의 맛인지 이 프랑스 와인을 기준으로 이제 가늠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이제 프랑스 뭐 보르도의 까베르네 소비뇽은 너무 유명하지만 어 이제 좀 소량으로 생산하지만 상대적으로 화이트 메인 품종인 소비뇽 블랑이 이제 신세계 뉴질랜드로 가서 네, 이제 아주 유명한 화이트 품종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프랑스 론 지역에 이제 북부론에서 이제 주로 재배하긴 하지만 쉬라라는 품종이 또 이제 신세계인 호주로 넘어가서 이제 호주에서는 쉬라즈라는 가장 이제 대표적인 품종으로 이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러한 와인들을 이제 원조 품종이 이제 프랑스가 되는데요. 이제 그런 이제 신세계의 후속 품종과 이제 비교한, 비교 tasting하는 컨셉으로 tasting을 해보는 것도 예, 재밌는 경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